미국 경제 호조가 갈수록 강해지면서 기준금리 인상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이틀간의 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를 마치면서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해 1.75 내지 2.0%로 올렸습니다. 지난 3월에 이어 석 달 만에 또다시 올 들어 두 번째로 기준금리를 인상한 겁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경제가 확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고용시장이 강력하고 물가는 연준 목표치인 2%에 도달했다면서 기준금리를 인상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We think that gradually returning interest rates to a more normal level as the economy strengthens is the best way the Fed can help sustain an environment in which American households and businesses can thrive.
미국 경제 성장률은 1분기 2.2%에 그쳤으나 현 2분기에는 3%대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5월 실업률은 3.8%로 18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 올 들어 5개월간 100만 개 이상 새 일자리를 늘렸습니다. 특히 연준은 올해 금리 인상 횟수를 당초 3번에서 4번으로 올려잡아 올 하반기에도 2번 더 금리를 올릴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Median projection for the federal funds rate is 2.4% at the end of this year, 3.1% at the end of 2019, and 3.4% at the end of 2020.
이에 따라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고 융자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자들과 중소업자들의 각종 이자 부담이 갈수록 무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지면서 한국 등 각국과의 금리 차이가 더욱 벌어지고 세계 금융시장에도 상당한 여파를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여겨지는 미국이 금리까지 높아지면 세계 투자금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준은 향후 경제 전망에서 미국의 실업률은 올 연말 목표치로 잡은 3.8%가 이미 5월에 도달했기 때문에 올 연말에는 3.6%까지 더 내려갈 것으로 수정 전망했습니다. 올해 미국 경제 GDP 성장률은 2.8%로 10여 년 만에 3%대 성장에 육박할 것으로 연준은 올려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